안녕하세요, 프리샘입니다. 네, 오늘은 이 과제 수평형 arrangement를 함께 해볼 건데요. 수평형은 반구형과 같이 사방형으로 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중심이 가운데서부터 옆으로 퍼지는 수평을 강조한 arrangement가 될 거예요. 우리 페이지 이백육십 페이지를 보면 수직형과 수평형을 제가 비교를 한 사진들이 있는데, 수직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수직의 모습을 더 강조를 했다면 수평은 옆으로 퍼지는 이 수평의 모습들이 더 많이 강조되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수직은 올라가는 이 부분에 수직과 아주 가까워지는 부분이 굉장히 폼이 촘촘하게 꽃들이 들어가서 힘드시고, 수평형 같은 경우는 이 옆으로 퍼지는 부분이 두 군데이다 보니까 양쪽에서 폼이 이 넓어지는 부분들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대신 우리가 사방으로 꽃을 꽂을 때는 폼이 충분히 넓다 생각하시고 꽃을 너무 다닥다닥 붙이지 않고 공간을 나눠가면서 충분히 다 꽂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이백육십일 페이지 수평형을 보니까요. 어, 수평의 넓이가 강조된 그런 디자인으로 고요함과 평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표현하는 실용적인 테이블 데코레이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윗부분은 높지 않고 옆으로 퍼지는 형태를 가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기관에서 저희 사방화 제작해 주세요 라고 하시게 되면 이런 수평형으로 제작해 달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뒤로 다 감상이 가능하고 높지 않고, 그리고 시선을 방해하지 않고 주변에 있는 오브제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옆으로 자연스럽게 퍼지는 잔잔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모양을 디자인하시면 됩니다. 네, 수평형은 사방화이기 때문에 높이를 정하고 양 옆에 넓이를 정하고 난 다음에도 폭을 정하는 이 작은 꽃들이 포물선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차지하시게 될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옆에서 봤을 때 수평형만 되면 되기 때문에 사선 처리하셔서 조금 뾰족한 느낌이 나게 퍼지게 한다거나 다이아몬드 느낌이 나게 하셔도 되지만, 어떤 분들은 동그란 포물선, 길쭉하고 납작한 포물선의 형태를 가지게 만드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양옆으로 다 저는 두 번째 포물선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수평형 꽃꽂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높이를 정할 때 우리가 이 화기의 비율에 맞춰서 제작하려고 보니까 이 화기는 높이도 조금 있고 넓이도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근데 우리가 수평형을 제작할 때 비율이 정말 중요한데, 여기가 높지 않아야 된다고 해서 여기는 낮고 여기만 굉장히 <laughs> 길게 막 책상 길이만큼 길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수직에서 우리가 일 대 삼 혹은 일 대 사 정도의 비율을 생각한다면 수평도 마찬가지, 높이가 일, 넓이가 사 정도의 비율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판을 일 정도로 생각하고서 높이를 정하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일이고요. 좌우의 모든 길이를 합쳐서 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 정도의 길이를 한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이 장미를 얼굴이 크고 좋은 걸로 한번 꽂아볼게요. 아마도 여기 높이만큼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넓이가 일로 생각했을 때 꽂았을 때는 이 높이만큼 일로 꽂아지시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옆으로 퍼지는 수평의 라인 같은 경우는 물론 장미로 바로 이렇게 두 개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밖으로 나가는 장미 얼굴들이 조금 더 뾰족하고 날렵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윤곽을 잡아주는, 골격을 잡아주는 것은 사실 루스커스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루스커스를 바닥에 깔고 더 뾰족하고 옆으로 퍼지는 느낌을 준 다음에 그 위에 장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 사 정도의 비율이라고 했다 보니까 얘가 일이라면 우리는 옆을 사 정도로 생각할 거예요. 그렇다면 아까 여기가 일이었죠. 일. 그러면 양쪽에 이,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일이구나 생각했으면 요거의 두 배 정도만 해서 넣을 거예요. 자, 생각해 볼까요? 하나, 둘. 여기에 두 배 정도예요. 하지만 폼이 저는 지금 세로로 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분명히 더 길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셔서 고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맞는지 한번 보고 들어가는 길이까지 생각하셔서, 자, 이거와 똑같은 거 여러 번 재고 이렇게 재단할 시간이 없어요. 수평형은 구체형만큼이나 삼십 분을 정말 촉박하게 쓰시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양옆에 대칭을 생각하셔서 바로바로 두 개 혹은 네 개를 빨리 재단하셔서 꽂는 게 관건입니다. 여러 번 재단하지 마시고요. 한 번에 재단하셔서 꽂을게요. 혹시 수평형의 우리 날개라고 얘기, 너비를 정하는 이 날개 부분이 한쪽은 처지고 한쪽은 올라가게 하시면 약간 균형이 맞지 않으니까 약간씩 둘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처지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쪽만 올라가고 한쪽만 내려가고 그게 아니고 둘 다 똑같이 처지지 않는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에 우리 옆에서 봤을 때도 양 옆으로 사실은 focal point가 두 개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얘는 일방향이 아니라 사방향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focal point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포물선을 그릴 수 있는 폭을 결정해 줄 거예요. 그 밑에 우리가 장미를 하나씩 하나씩 넣어줄 건데요. 폭을 정하는 장미는요, 이 높이를 정한 장미보다 더 작을 거예요. 그쵸? 얘랑 같은 라인에 오게 꽂아줍니다. 자, 반대 부분도 꽂아볼까요? 자, 보이시죠? 이 끝점에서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왔다가 이 끝점까지 갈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요, 우리 이 루스커스 바로 위에 장미를 하나씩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물론 이 루스커스를 생략하고 장미를 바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포인트를 두고 싶은 거는 어, 수직형으로 더 뻗어나가고 조금 더 날쌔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기 때문에 저는 밑에다 루스컷을 하나를 더 깔은 거거든요. 장미를 한번 넣어볼 건데 루스커스보다 조금 짧게 넣어볼게요. 들어가는 길이를 생각해서 재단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가 재단이 다 됐다. 그러면은 하나를 더 잡고서 그거 같이 같은 길이로 자르시는데 꼭 사선으로 사십오 도 각도 이상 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친구 바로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네, 뭔가 이 끝점이 생기긴 했었지만 장미가 들어가니까 뭔가 딱 수평의 그 끝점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죠. 그러면 양쪽으로 focal point를 줄 건데 반구형 할 때처럼 이 높이를 정한 장미랑 이 바닥에 있는 이 폭을 정한 장미보다 너무 짧아지면 안 되거든요. focal point는 분명히 이만큼 사십오 도 각도 정도에서 동그란 느낌이 날 수 있게 여기에 꼭 나와줘야 돼요. 저는 거베라로 한번 잡아볼 거예요. 거베라로 잡을 때도요, 음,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지 하고 재보신 다음에 자를게요. 너무 짧으면 안 되죠. 이 장미와 이 장미 사이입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양쪽에 선을 포물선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보다는요, 물론 focal point가 있지만 우리는 수평으로 밖으로 퍼져나가는 방사 처리된 그 줄기들이 수평으로 뻗어나가는 모습들을 더 강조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장미와 루스커스로 골격을 잡아주겠습니다. 수평형은 높이보다 바닥에서 밖으로 퍼지는 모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바닥에 먼저 우리가 선을 만들어주고 지금 같은 위치쯤에 루스커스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동시에 네 개를 잘랐어요.
자, 바닥 쪽에 아래쪽을 이 포물선의 공간을 채워줄 라인을 하나씩 넣어줬고요. 이 높이에서 넓이로 가는 부분에 방사를 지켜서 더 하나 꽂아줄 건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양쪽으로 하나, 두 개씩 들어갈 거니까 짧은 거 두 개, 긴 거 두 개 이렇게 재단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루스커스만 넣고 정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는 색감을 넣어서 빨리 골격을 더 플러스 해줄 거예요. 네, 여기에 우리가 거베라하고 장미를 가지고서 이 루스커스 사이를 골격을 잡아줬고요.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고 포물선을 가지고 오는 모양입니다. 자, 이제 필러들을 넣을 건데요. 이제는 우리가 눈에 어느 부분이 비어 있는지, 어디를 채워야 되는지 아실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다가 필러들을 넣고 채워보겠습니다. 네, 우리 수국은 우리가 필러 중에서 얼굴이 또 작은데 너무 덩어리진 얼굴들을 넣어보면 답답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큰 메스 플라워들 사이에 넣을 때는 조금 이렇게 작은 가지들을 떼거나 얼굴이 붙어 있는 그런 꽃들은 같은 높이에 있는 애들은 제거해서 조금 리듬감 있게 약간 들쑥날쑥한 상태로 꽂으셔도 돼요. 퍼져 있다면 아이들을 좀 모아서 꽂으면 좋지만 가지 끝에서 벌려져 있을 땐 어쩔 수 없이 사이사이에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얼굴이 붙어있는 게 불편하다 그러면은 꼭 자르거나 이렇게 하나씩은 떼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리시안서스 한번 넣어볼 건데요. 리시안서스 이제 아, 어디에 넣어야겠구나 이런 게 정확하게 이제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다가 리시안서스를 넣어주겠습니다. 분명히 양쪽으로 넣을 거기 때문에 같은 길이는 꼭 두 개씩 두 개씩 잘라서 동시에 넣을 건데, 저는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꽂았지만 어떤 분들은 한쪽 꽂고 다 꽂은 다음에 돌려서 반대쪽 꽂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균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돌려가면서 계속 상태를 확인하면서 꽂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했고요. 편백을 넣어서 이제는 사방하니까 어디 부분이 어, 가려지고 보이고 하는 게 한눈에 이렇게 딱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으니까 지금 이 폼 아래쪽 부분 있죠. 줄기들이 많이 모이는 그 부분들에 어, 편백을 넣어서 가려주기만 하면 끝나요. 우리가 일방형 할 때는 뒤를 어떻게 가려야 되지? 라고 계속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가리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거를 다 방사를 지켜서까지 어, 꽂는다? 근데 이 합격하신 분들, 불합격, 불합격하신 분들의 그런 후기들을 들어보면 다 가리지 못했는데 붙었어요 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꼼꼼하게 빽빽하게 잘 가렸는데 떨어졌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채점의 포인트 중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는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폼이 가려지는 정도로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일방화가 아니라 사방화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사이사이에 색감도 내주고 가려주면 끝납니다. 자, 편백은 가리기도 하지만 어, 약간의 라인감을 좀 도와주는 역할도 할 수 있으니까 사방형에서는 긴 거를 두 개나 네 개 정도 요런 데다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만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루스커스가 없는 쪽으로 밖으로 뻗어나가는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자, 비슷한 길이로 네 개 만들면 빨리 채울 수 있죠?
네, 이렇게 수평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꽃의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모양들이 어, 다 개개인마다 다른 걸 선택하시고 고르실 텐데, 거베라는 우리가 와이어가 insertion이 되어 있고 테이핑이 되어 있고 캡이 씌워져 있는 거베라를 가져가시게 될 경우에는 그걸 다 빼고 풀고 하는데 컨디셔닝 하는데 시간을 많이 잡으시니까 웬만하면 그게 insertion이나 테이핑이 되어 있지 않은 거베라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제가 지금 꽂은 거베라들처럼 얼굴이 끝에서 살짝 휘어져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베라들이 조금은 그래도 쭉쭉 뻗어 있는 상태의 거베라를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사실 가지고 오셔서 집에서 물올림을 하시면 조금 더 고개를 빳빳하게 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물 처리를 잘 하셔서 상태가 좋은 거베라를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거베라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꽃을 선택하셔도 좋은 컨디션의 꽃을 가지고 가는 것도 점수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꼭 어, 튼튼하고 예쁜 꽃들을 선택해서 만드시길 바랄게요. 수평형은 제가 설명하면서도 충분히 삼십 분 내에 만들었는데 그 당일에는 아주 빠른 스피드로 만드시기는 해요. 하지만 그러다 보면 균형적인 부분들, 디자인적인 부분들에서 놓치는 것들이 있으니까 꼭 꼼꼼하게 보시고 손을 빠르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열심히 도전해보세요.